결혼 십이 일 만에 파경으로 치달은 연예인 커플 이민영, 이찬. 배우 이찬이 트로트 가수로 변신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찬의 트로트 가수 변신, 제이의 인생, 새 출발에 네티즌들이 비난 일색입니다. 배우 이찬은 누구인지, 이찬이 어떻게 트로트 가수로 커리어 전환을 이루게 되었는지, 이찬의 노래 실력은 어떤지, 이찬의 새로운 출발에 왜 네티즌들이 강한 비난을 쏟아붓고 있는지 등등을 알아볼게요. 잊고 있었던 충격적인 기억이네요. 트로트 가수로 변신했다고 하는데 이찬은 배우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구일 생으로 본명은 곽현식, 이천 년대 중반 국민 드라마로 대히트를 쳤던 김수현 극본의 드라마 사랑과 야망을 연출한 곽용범 피디가 아버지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엠비씨 드라마 간이역을 통해 탤런트 데뷔를 했으며 이후 순풍 산부인과의 본명 곽현식으로 대하드라마 구암 허준에서 공빈 김씨의 오빠 김해직 역을 맡아 인기를 얻었고 이천육 년 십이월 인기 여배우였던 이민영과 결혼을 올렸으나 결혼 십이 일 만에 충격적인 파경을 맞이합니다. 그 충격의 이유는 아래에서 다시 설명드립니다. 배우 이찬, 이민영 폭행 유산 논란이란? 배우 이찬과 이민영은 천구백칠십육 년생 동갑입니다. 사실 배우로서의 인지도만 놓고 보면 이찬은 이민영에 크게 떨어지는 편이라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하지만 이찬은 아버지가 사랑과 야망을 연출한 곽용범 피디이고 이후 이찬의 아버지 곽용범 피디는 에스비에스 티비 제작국 부국장에서부터 에스비에스 제작본부장까지 올라갈 만큼 방송계의 빅파워였기에 두 사람의 만남과 결혼이 가능했던 것으로 사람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찬과 이민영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방영을 시작한 엠비씨 일일 드라마 하나뿐인 당신을 통해 첫 만남을 가졌고 이후 이천오 년 부모님 전상서를 함께하면서 사랑이 싹터서 이천육 년 십이월 십일 결혼식을 올린 후 인도네시아로 행복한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여기까지가 해피한 부분이고 이후 보름여는 정말 최악의 막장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이민영이 이찬의 폭행으로 인해 유산 논란이 벌어진 것은 이천육 년 십이월 십구일 시댁으로 출발하던 승용차 안에서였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신혼여행에서 돌아왔는데도 신혼집 인테리어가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을 두고 말다툼을 벌이다 이찬의 폭력이 발생했고 그로 인해 이민영이 유산을 하게 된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물론 이민영의 유산이라는 상황에 대해 두 사람의 주장은 많이 배치가 됩니다.
이찬은 이민영 부모가 과도한 신혼집을 요구하는 바람에 결혼 준비 과정에서부터 문제가 많았다고 주장했고, 이민영 측은 통상적인 결혼 준비 과정에서 따르는 정도였지 큰 문제는 없었고, 그렇다고 해도 그 문제가 폭력을 정당화할 수 있는 것은 아니냐며 별개의 문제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민영의 유산이 이찬의 폭행에 따른 결과였느냐를 두고도 주장이 대립되었으며, 이찬의 가정폭력 여부가 상습적이었느냐, 일회성이었느냐를 두고도 두 사람의 주장은 대립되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법정으로 갔고 재판부 최종 판결은 이찬이 칠 개월여에 걸쳐 일곱 차례 이상 상습적인 폭행을 했고, 임신 중에도 폭행을 해서 유산을 야기시킨 점 등을 따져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사회봉사 명령 이백사십 시간이 선고되게 됩니다. 결국 폭행 사건 이후 이찬의 주장은 모두 거짓말임이 드러나게 되는데, 그 거짓말 중에는 이민영의 어머니가 이민영 친구 최지우는 삼십억 집에 산다며 이찬에게 과도한 신혼집 혼수를 요구했다는 말까지 포함되어 있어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막장 드라마 수준의 황당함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이찬 이민영과 파혼 후 재혼, 그리고 세 번 결혼하는 여자로 드라마 복귀. 그리고 그로부터 사 년여가 지난 이천십 년 이월 이찬은 한 살 연하의 요식업에 종사하는 사업가 배모 씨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팔 년 이찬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나쁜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할 때 내 곁은 지켜준 고마운 사람이라고 말했던 바로 그 여자친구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과거 이민영과의 사건으로 드라마 복귀가 불가능할 것처럼 보였던 이찬은 당시 에스비에스 하반기 최대 기대작으로 손꼽히던 드라마 세 번 결혼하는 여자의 전격 캐스팅이 되어 드라마 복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당시 이찬의 드라마 복귀를 두고도 네티즌들은 씁쓸한 기분이다며 드라마 게시판에 비난을 쏟아붓기도 했습니다. 아버지가 최고의 요직에 앉아있는 에스비에스 방송국 드라마이며 게다가 과거 아버지 곽영범 피디의 최대 히트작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랑과 야망의 작가 김수현 극본의 작품이 바로 세 번 결혼하는 여자였으며 캐스팅 역시 중간에 전격 낙하산으로 들어오는 모양새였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상습적인 폭행의 결과 결국 아이까지 유산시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면서도 재혼 후 아버지 백으로 다시 인기 드라마에 복귀하는 이찬의 모습을 보며 네티즌들은 허무한 대한민국 방송 권력의 씁쓸함을 실감했기 때문입니다. 이찬 트로트 가수 변신 새 출발 네티즌 비난 폭주 이유는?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삼 일 이찬이 트로트 가수로 변신했다는 언론 기사가 타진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찬은 트로트 가수 변신 새 출발 소식에는 백혈병 판정을 받은 큰 아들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했다는 가슴 아픈 사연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이런 이찬의 트로트 가수 변신에 응원의 소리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백혈병 판정을 받은 아이의 소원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트로트 가수로 새 출발을 결심했다는 이찬의 사연도 별다른 설득력과 감흥을 이끌어내지 못한 형국입니다. 도대체 왜 네티즌들은 이찬의 트로트 가수 변신에 비난을 쏟아붓는 것일까요? 개인적으로 네티즌들의 비난 폭주에는 이찬의 애끓는 자식 사랑에 네티즌들은 그다지 믿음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다시 말해 이번 이찬의 트로트 가수 변신도 가수 태진아의 기획사를 통해서 데뷔를 하는 모양새고, 이찬의 데뷔를 위해서 기획사 대표이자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업계 최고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태진아가 직접 음반 제작과 프로듀싱까지 맡고 작사와 코러스까지 도왔다는 것을 보고 네티즌들은 또 아버지가 백을 써서 트로트 가수가 됐거니 싶은 생각을 지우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자신의 트로트 가수 변신에 굳이 아이의 백혈병까지 거론하는 모양새 역시 그다지 네티즌들에게는 좋게 보이지만은 않은 것으로도 풀이가 됩니다. 물론 트로트라는 영역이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을 팬층으로 하는 만큼 애끓는 부정이 설득력을 보이겠거니 해서 덧붙인 말이 수도 있을 터입니다. 그러나 과거 이민영 임신 중 폭력으로 자기 자식을 유산시킨 전력이 명명백백한데도 이번에는 백혈병 아들을 위해서 트로트 가수로 새 출발을 하겠다는 말이 어쩐지 모순이 있어 보이는 뻔뻔함으로 네티즌들에게는 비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이찬이 진정으로 백혈병 아이를 위해 새 출발하는 아버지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싶다면 과거 폭력으로 유산이 된 이민영의 아이에게 먼저 사과를 하는 것이 수순이 아닐까 싶네요. 그렇다면 네티즌들 역시 일부 마음을 돌려 이찬의 트로트 가수 새 출발을 격려하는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빠른 시일 내에 다른 인물을 소개하는 포스팅과 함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